반갑습니다. 저 지금 에버랜드인데요. 양띵과 호러 메이즈 티격태격 체험입니다. 네 양띵이에요. 네, 반갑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저기 저게 그거 아니야? T X T 익스프레스 저거지? 네, 맞아요, 맞아요. 조금 이따가 저희가 호러 메이즈를 참여하러 가도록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이, 호이! 호이! 출발! 저 들어가요? 네. 여보, 들어가요? 들어갈게. 저 있어요, 저 네? <laughs> 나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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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저요? 네? 뭐야 네 네? 뭐야 뭐라고할 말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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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네네야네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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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입장하니? 네, 네, 네. 뭐야 뭐야 뭐네네네네네네네네 슈퍼마크는 딱! 요, 싱거포기 요거 하면 안 돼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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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거 어, 아니라고요. 그러면요 여기 관계자분들이 특별히 한번더 들어갈 수 있게 허락해 주셨거든요. 여보세요. 아니 꺼 끌어 걸 끌어... <목소리> 할로윈에 맞춰서 너무나 재밌게 앨버랜드에서 호러메이저 함께했습니다. 다가접을 외쳐서 끝내도록 했다. 소통해봐서 This is what KTV. 감사합니다.